엎어진 채 땅을 보고 있는 상태로 발견된 경주 남산 열암곡 마애불을 바로 세우는 사업이 본격 추진됩니다. 문화재청과 경주시는 오는 팔월까지 연구 용역과 공청회를 거쳐 복원 여부를 확정할 예정입니다. 임재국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칠 년 발견된 경주 남산의 열암곡 마애불상입니다. 불상 콧날과 지면 바위와의 거리가 오 센티미터에 불과한 상태로 오백 년을 넘게 견뎌 오 센티미터의 기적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전체 길이가 오 점 육 미터, 무게 팔십 톤 규모로 천사백삼십 년 지진이 발생해 앞으로 넘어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불상이 발견된 이후 바로 세우자는 의견이 이어졌고 지난해 조계종이 고불식을 열었습니다.
찬란한 전통문화 자산을 이렇게 방치한다는 것은 우리나라 국민들의 자존심을 흔드는 일이기 때문에 이 부처님을 빨리 일으켜서 우리의 자존심을 회복하고 다시 우리나라가 앞으로 천년을 찬란하게 빛날.
문화재청과 경주시는 우선 오는 팔월까지 열암곡 마애불의 보존과 관리 방안에 대한 연구 용역을 추진합니다.
예전 연구에서는 주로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진행했다면 이번 연구는 열암곡 마애불상을 앞으로 어떻게 보존관리하는 게 좋을 것인가를 전반적으로 좀 평가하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고.
경주시는 연구 용역과 함께 안전성 시뮬레이션과 모의 실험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또 열암곡 마애불상 보호를 위해 주변에 축대 벽과 철망을 설치했고 계측시설도 갖췄습니다.
경사지기 때문에 어떤 기술적인 부분들하고 또 이제 사회적인 어떤 입불 관계하고 그다음에 와불 형태로 그대로 유지하는 여러 가지 이제 사회적인 어, 합의 도출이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과정들을 또 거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주시는 용역과 공청회 등에 따라 열암곡 마애불의 복원 여부를 확정하고 복원이 결정되면 마애불 주변을 관광자원화하는 방안도 적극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임재국입니다.